안녕하세요. JB 스토어입니다. 이번에는 열린다 성경이라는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류모세 선교사님이 지으신 열린다 성경은 시리즈로 전체 7권이 있습니다. 류모세 선교사님은 8년간 대학교 선교단체에서 활동하며 대학생들에게 1대1로 성경을 가르치고 이스라엘에서 10년째 사역하면서 이스라엘의 작은 땅에서 탄생한 성경은 성서시대 유대인들의 문화를 알아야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열린다 성경 시리즈를 기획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이라면 그 내용들 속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많이 발견하셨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그들의 생활 풍습이나 당시 식물이나 동물에 관해서 말이죠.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지 약 2000년이 지났으니 당시 환경으로 기록한 내용들이 지금 우리들이 볼 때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당연합니다. 또한 성경은 한국과는 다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배경으로 기록한 책이며 히브리어가 영어를 거쳐 한글로 번역되면서 바뀐 부분들이 적잖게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게다가 현대의 사람들도 한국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동일한 나라인 한국도 120년 전인 조선시대도 잘 이해하기 어려운데 다른 나라에서 기록된 책이며 심지어 아주 오래전을 배경으로 기록한 책인 성경은 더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최근에는 현대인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성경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출판된 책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이러한 책들을 많은 분들이 필요로 하시더라고요. 제 주변에만 해도 히브리어로 보는 구약성경 또는 히브리적 관점으로 보는 토라 버전과 같은 책들을 사서 읽으시는 분들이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읽고 성경을 이해하는 것에 도움을 받았던 열린다 성경 시리즈를 소개하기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7권의 책이 한 영상에서 소개하기엔 너무 많아서 여러 차례에 걸쳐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1권 식물 이야기, 2권 광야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1권 식물 이야기의 목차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목차에 관한 내용이 본문에 나와 있고요. 이렇게 많은 목차의 내용을 소개하기 위해 권당 쪽수는 약 300쪽 정도 됩니다. 이 책의 내용이 어떤 방식으로 전개가 되는지 알려주기 위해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가지 예로 챕터 10에서 예수님은 왜 가시면류관을 쓰셨을까라는 글 밑에 작은 글씨로 백성의 어리석음을 심판하는 가시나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의 내용이 나오는 174쪽에서부터 보면 가시면류관의 후보가 되는 성경에 나오는 가시나무 아타드와 시림에 대해 소개하면서 그것들의 생김새, 특징, 속담, 그리고 말씀 구절들이 인용되면서 성경의 선지자들이 이 가시나무라는 단어를 사용해 예언한 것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챕터 10 소제목 밑에 있던 작은 글대로 가시나무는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심판한다가 됩니다. 목차에서 다 물음표로 끝나는 질문들인데 그 질문들 밑에 작은 글씨로 적혀있는 것들이 그 질문의 답들인 것입니다. 챕터 18에서 29와 같이 그 내용을 읽어봐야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요.
이 책이 소제목이 많은 만큼 그 부분의 내용마다 완전히 달라서 전체 내용을 말해드릴 수는 없지만 책 한 권 한 권마다 한 파트씩 뽑아서 그 내용들에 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1권에서는 챕터 26에 나오는 샤론의 꽃에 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290쪽부터 나와 있는데요. 여러 꽃들과 함께 소개하고 있는 샤론의 꽃을 요약해서 설명하자면 이스라엘의 1년 주기를 나누는 두 가지 절기 중 하나인 투베아브가 지나면서 서부 해안 평야 중앙에 있는 샤론 평야에 있는 꽃이라고 하네요. 히브리어로 하바젤레트 하샤론이라고 하는데 아가서 2장 1절에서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에서 나오는 사론의 수선화도 이 꽃이라고 합니다. 1권 소개는 여기쯤에서 마칠 것이고요. 내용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 시리즈를 사서 보실 것도 추천합니다. 이제 2권인 광야 이야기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목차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1권과 달리 1부부터 3부까지 나누어져 있습니다. 2권에서는 챕터 7에서 이스라엘에게 물은 어떤 의미였는지 나와 있는 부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무언가를 낭비하는 것을 말할 때 물 쓰듯 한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물이 흔하고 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표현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스라엘에서는 광야의 척박한 환경에다가 시내와 강이 없어 한시적으로 흐르는 계절천만 있기 때문에 물은 생명을 의미했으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물에 관한 탈무드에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광야를 여행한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명은 물병을 가졌고 한 명은 꿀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물병을 가지고 있던 사람의 물병에 금이 가서 물이 새자 꿀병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얼른 꿀을 버리고 물을 옮겨 담았고 그 꿀값은 나중에 변상했습니다. 이렇게 물은 생명 그 자체를 의미했는데 광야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그 물을 두 종류로 나누어서 이해했습니다. 바로 웅덩이나 우물과 같이 사람의 수고와 노력으로 얻는 물과 시내, 비, 이슬, 강, 샘과 같이 아무런 노력 없이 은혜로 얻는 물입니다. 성경에서도 우물에 관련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신 이야기 등 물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잘 모르던 이스라엘의 자연 환경까지도 나와 있어서 성경을 이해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유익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더 잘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이 읽었을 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열린다 성경 시리즈에서 1권과 2권에 관해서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는 그 다음 시리즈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